안녕하세요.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. 우리 함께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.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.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리가 있잖아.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. 놓치지 않아. 바로 지금이야. 날 부르는 바람의 함성을 향해, 하늘을 향해 내 몸 던져. 내가 있어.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박차올라 외치고 싶어. Crazy for you, Crazy for you. 슬램덩크. 안녕히 가세요.